봉사활동 중 드러나는 조직스토킹의 비밀, 누가 우리를 지켜줄 것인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봉사활동 중 드러나는 조직 스토킹의 비밀, 누가 우리를 지켜줄 것인가? 시작은 봉사활동이었다. 한때 자신의 소중한 시간을 기꺼이 내어주며 누군가의 삶에 작은 온기를 전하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일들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예상치 못한 어둠이 도사리고 있었다. 이상하게도 봉사자들 사이에 떠도는 기묘한 소문이 있었다. 그 소문은 마치 마법처럼 사람들에게서 사람으로 자원봉사 현장에서 순식간에 퍼져나갔다. 법정 드라마의 시작처럼 느껴지는 이 기이한 사건의 주인공은 바로 피해자였다. 그는 평범한 대학생으로 이웃을 돕기 위해 자발적으로 봉사활동에 나섰다. 그가 향하는 길은 선한 의도를 가득 품고 있었지만 그 길을 따라 늘어선 가해자들로 인해 번번이 무너졌다. 아이들 참 잘도 기획했다. 드라마 속 악당들처럼 그들은 단체의 명분 아래 정교하게 조작된 괴롭힘을 체계적으로 감행하고 있었다. 조직 스토킹의 스타일은 독특했다. 봉사자가 자원봉사 중에 이곳으로 이동할 때마다 불쑥 튀어나와 속삭이는 이웃들이 있었다. 정말 봉사하는 척하네. 그거 정말 우습지 않아. 가해자들은 마치 예고된 배역처럼 행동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